번째 무기는 딥 크림슨입니다. 해골 장식이 곳곳에 들어간 불길한 모양의 단검, 어둠의 흑마법에 심취한 자들이 의식에 이용했다고 한다. 엔딩 전에 얻을 수 있는 단검 중 두 번째로 좋은 것으로 공격력은 이백육십구로 엔딩 이후에 얻은 단검까지 포함하면 네 번째로 좋은 단검입니다. 딥 크림슨의 위치는 바탈의 수도 바크바탈에서 왼쪽 아래로 쭉 내려가시다 보면 살바탈 바이굴이라는 던전이 나옵니다. 이 던전의 끝에서 얻을 수 있죠. 그리 긴 던전은 아니나 던전의 끝부분에 가름이라는 대형 몬스터가 등장합니다. 가름을 쓰러뜨리고 나면 그 뒤에 있는 상자에서 딥 크림슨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무기는 데몬 프라메아입니다. 악마의 씨였다는 사연이 있는 장병기를 대거로 재련한 것, 특히나 찌르기 공격에서는 비할 데 없는 힘을 발휘한다. 엔딩 전에 얻을 수 있는 무기 중 가장 좋은 무기이며 공격력은 딥크림슨보다 이십일 높은 이백구십입니다. 엔딩 이후에 얻는 무기까지 합치면 세 번째로 좋은 단검이죠. 이런 데몬 프라메아는 화산섬 수경지에 있는 화산섬의 무구점, 비어트리스의 상점에서 육만 골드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특히나 화산섬의 무구점은 엔딩 전에 얻을 수 있는 무기 중 대부분 가장 좋은 것을 여기서 팔고 있기 때문에 다른 장비들도 여기서 구매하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다섯 시에 위치한 화산섬 같은 경우는 보통 퀘스트 묵회 목걸이에서 암브로시우스에게 용혈정 열다섯 개를 건넨 뒤에 진입할 수 있는데, 아크바탈에서 여섯 시 방향 쭉 내려가면 있는 드라브니르 대석굴을 통과하시면 특정 퀘스트를 클리어하지 않아도 화산섬에 진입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